아, 수고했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아유, 고생하셨습니다. 아이고, 수고하셨습니다.
여기 구독해.
아침에 일어나 보니 돌싱극장님과 태군 동생은 밖에 산책 나간 것 같다.
아, 이거 아침에 이거, 이거 과일 먹는 거 되게 좋은 좋은 건데.
내가 사과 사과 잘 갖고 왔지.
아, 형이 갖고 오신 거야?
내가 사과 사과 갖고 왔지 내가 갖고 온 거거든.
아, 내가 갖고 온 거구나.
나 과일이 항상 있어야 되거든.
어제 라방하려고 형 분량 부족하거든?
라면이
김, 김치가?
태훈아, 너 도와줘야 될 것 같아.
형 김치예요?
아 그래?
너 사서 먹게 그냥.
맞아.
아, 연어 좀 이거, 이거 뜯어서 스프랑 분리해.
육개장 먹는 내가 이거.
아, 육개장 국물이라고?
어, 끓인 거 끓인 거.
아, 주방을 깨끗이 정리한 후 아침으로 라면을 끓일 준비를 하였다.
아. 뭐가 뭐가 좋은데?
그거 딱 술안주인데 진짜.
오늘 버섯 얘도 넣자 그냥 이거. 나무 뒤에.
버섯이요?
이거 있어. 아, 마늘 있어. 어.
네, 썰, 썰어주시면.
마, 마늘 마늘도 넣어.
네.
아 제가 가질게요.
네.
아, 니네가 해. <laughs> 나 그냥 싸가 먹고 있을게.
파 있나?
너도 찍고 있었니?
아, 저는 조금밖에 안 찍어요. 기본 부분만.
어 그래?
예.
아, 됐어, 됐어.
어, 너는 그 뭐라고 찍으려고 그래? 형들이랑 놀러 왔다.
와, 잘하시네요.
어.
아이.
안 돼.
사, 그 사투리 있잖아요, 특유의.
어, 내 얼굴
정석이.
아, 제가 사, 예.
나올 때 나 여기다가 이제 써줘라 거기다 철부지 부부라고. 어, 그래야 그래야 사람들이 뭔가 좀 구독하지 않을까?
예, 형님.
또 이렇게
어?
이 정도 라면이면 스프 넣어도 될 것 같아.
이름 써주세요. 네.
싱거운 거
싱거운 게 나지?
아 싱거워.
이거요?
아니 근데 또, 또 이게 또 김치랑 먹으면 또 괜찮을 수도 있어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이 김치는 겉절이 김치입니다.
음, 김치에 먹으면 되겠네.
네, 김치랑 먹으면. 그래서 중국 사람들 찬물을 안 먹잖아.
오, 이거 소스 맛있겠다.
옛날부터.
뭐 이제 집에 가겠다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
내 신발을 누가 신고 간 거 보니까 한 번 다시 올라온다는 건데.
아, 형이 신발 신고 왔어요?
어, 내 신발을 누가 어떤 놈이 신고 간 거 보니까. 그리고
다음에는 빵을 좀 여유 있게 사오겠습니다.
어 그래.
나 서울 갈게요.
예, 저, 예.
저 서울, 서울 갈게요.
예, 밑에 가서 사진 한 장 찍고 헤어지시죠.
잠깐만 음. 왜 다들 왜 안 와?
오고 있습니다 지금.
하나 둘 셋 하면 제부도 할까요? 하나 둘 셋 제부도
하나, 둘, 셋. 하나, 하나, 둘, 셋.
오.
잠깐만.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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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, 셋.
제부도 형님 볼하트 형님 요즘에 유행이 볼하트 볼, 볼, 볼에다 예, 하트 이렇게 저기 승범 형님 볼하트 이렇게 볼 볼하트 오른손 오른손 하지 오른손 볼하, 볼하트
뭐라고? 어? 이게 뭐야? 보라트? 왼손이야? 왼손이야? 오른, 오른손이야? 보라트는 어떻게 해?
자, 하나,
아, 네.
볼하트
볼, 볼, 저 거지가 생겼다, 볼도.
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
자 수고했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아유, 고생하셨습니다. 아이고, 수고하셨습니다.
출발하기 전 차에서 먹을 간식거리를 샀다.
형님 회비 안 내신다고 너무.
과자 하나 살까? 뭐 좀, 어? 과자 하나 주세요. 써주세요, 여기다가. 여기다가 철부지부부 구독과 좋아요.
아, 알겠습니다. 예. 모란역에서 형님들과 아쉬움 작별 인사를 하였다. 예, 지금 천호역에 도착했습니다. 그 친구 가게가 2번 출구에서 한 10분 거리거든요. 어, 여기가 2번 출구네. 예, 호주에서 알고 지내던 친구를 만나러 가는데 지금 거의 만난 지 1년이 넘은 것 같습니다. 어, 지금 수제 케이크 가게를 하고 있는데 요즘 좀 많이 어려운 것 같아요. 어, 경기가 어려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어, 장사가 좀 잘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어, 여기가 친구가 하는 가게입니다.
찍지 마!
안녕, 안녕하세요.
찍지 마! 너 찍으면 죽어. 안 나가.
왜 안 나와 빨리?
안 나가, 이
야 손님 왔는데 이게 뭐야? 어 주문 받아야지.
찍지 말라고. 찍지 말라 그랬지.
친구는 얼굴이 사진에 찍히는 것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다.
똥 찍어.
응?
먹을만 하냐?
어.
아씨, 주식 아깝네, 진짜, 씨.
이거 주식 안 본다 해놓고 또 주식 보내.
아, 시제 34,000원까지 올라갔다가, 씨, 지금 26,000원까지 떨어졌어. 미친 거 아니야? 아, 씨. 거의 8,000원 떨어졌어. 오늘 상한가 쳐도 저번에 올라갔던 그 가격도 아니야. 아, 씨, 빨리 팔아야 되는데, 씨. 바이넥스 많이 올랐지. 바이넥스 난 탈출했잖아. 17,600원에 다 팔았어. 그리고 근데 지금 24,000원까지 올랐어.
그러니까 너 참.
7,000원 났어, 7,000원.
그런 거 생각하면 안 된다. 손해 안 보고 팔았잖아, 맞지?
몇만 원 손해봤지. 뭐. 그리고 아깝지. 지금 들고 있었으면 200만 원 넘게 버는 건데, 씨. 아유. 근데 팔 수밖에 없어. 돈이 없어가지고. 지금 장사 졸라인데 미쳐버리겠어.
장사 안 된다고. 근데 이뿐만 아니고 다른 사람들도 다 똑같더라.
그러니까 딴 데도 다 똑같고 다 똑같은데 정부에서 지원책을 좀 내놔야 되는데 이 새끼들 진짜 아 진짜 빡쳐 죽겠다. 민생에 대한 그게 하나도 없잖아. 민생에 대한.
이래 얼마인데 이렇게 해갖고.
2만 천 원, 3천 원 할인받아.
아, 진짜. 야, 엄청 불었네.
씨. 그러니까 씨, 뭐 한마디 해도 돼. 씨, 장난한. 이건 너무 심하다 이건.
아, 야, 불어도, 불, 이게 짜장면이 불으니까 양은 많아졌네.
아이씨, 다시는 안 시킨다. 이 새끼들 지금 장난하네. 이 양, 봐봐. 양념도 별로 없어. 이런 미친 새끼들 이거, 아유. 야, 이거 녹화하고 있는데 목소리 빼라. 이거 어떻게 빼는 거냐?
이게 욕한 것도 재밌다.
됐어. 미쳤네. 아, 너, 씨, 너 때문에 내가 말을 못하잖아. 이거 끄- 끄면 안 될까? 미안하다, 야.
천천히 해. 야, 어디 갔냐? 야, 밥 다 먹나?
어?
밥 다 먹나?
밥 다 먹었어.
친구가 오랜만에 왔다고 수제 케이크를 만들어 주었다. 잘 먹게. 같이 먹자.
됐어. 난 못 먹어.
이런 작은 사이즈도 나와?
있어. 그, 그런 사이즈가 있는데, 그건 특별히 더, <clears throat> 과일도 많이 넣고 했지.
어. 어, 잘 먹게. 맛있겠네.
먹어라.
아이, 빼지, 빼지 말고 먹지. 어때?
어, 맛있네. 과일도 많이 들어있네.
과일 많이 들어가 있지. <clears throat> 빵도 맛있지?
음. 어, 겁나 맛있다.
먹고 있어, 천천히.
어. 어. 잘 지내.
잘 지내.
어, 장사 잘 됐으면 좋겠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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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
대박 나고. 어, 어, 가라고, 빨리 가라고.
알았어. 빨리 가, 이 미친놈아. 빨리, 빨리 가.
<laughs> 그래요. 갈게.
가.
어. 어, 6시 기차인데 지금 5시 50분입니다. 예, 지금 약 7분 남았습니다. 아, 이거 기차 놓치면 좆되는데, 이거. 기차 앞에 도착했어야 안심이 되었다. 지금 서울에서 친구를 만나고 방금 부산역에 도착했습니다. 8시 30분 정도 됐는데 아마 호텔로 도착하면은 한 8시 한 40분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아, 조금 피곤하네요. 어, 내일부터 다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1박 2일 유튜브 모임을 무사히 마치고 부산에 도착했습니다. 그 1박 2일 그 유튜브 모임을 진행한 돌싱극장님을 비롯한 군 회장님, 타즈맨 형님, 철부지 부부 형님, 태군 동생, 그리고 창석이 모두 다 수고하셨습니다. 좀 아쉽긴 한데, 뭐 다음에 또 좋은 기회에 부산에서 한번 추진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1박 2일 짧은 기간이지만 만나서 반가웠고 즐거웠습니다. 재밌게 잘 놀다 왔으니 내일부터 다시 화이팅 해야겠다.